공부를 하겠습니다. 뭘 할게요. 안녕. 아, 이가 시려. 맛있다. 커피를 마십니다. 역시 삼각대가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. 너무 좋네. 마스카라 다 써가지고 샀어요. 그리고 리무버, 아이 리무버 두 개를 사고 왔습니다. 그리고 피어싱을 바꿨죠. 그치, 피어싱 바꿨지. 여기랑 이렇게. <laughs> 아니 원래 여기 검정색 이 꽃인데 아니 그냥 좀 점같이 보일 것 같아서 할지 말까 했는데 그냥 너무 예뻐서 했어요. 그리고 여기는 꽃. 오늘 그냥 여기 흰색 반팔 티에다가 이 연보라색 조끼를 입었고, 그리고 바지예요, 바지. 이런 바지를 입었습니다. 연보라색 바지인데 이 바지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연보라색 코디가 되었어요.
홀리뱅 라치카의 댄스 비디오를 공개합니다.
홀리뱅, 허니제이.
두 크루 중 더 뛰어난 크루에 투표해주세요.
씻어야겠어요. 안녕. 안녕하세요.
그냥, 그냥 수다 같은 조언이야. 어, 나는 오해 안 하는데 다른 선생님들은 오해하실 수가 있.
짠. 커피랑 믹스를 먹을 거예요. 하, 바른 자세로 이렇게 공부를 해야 돼. 어, 이렇게? 아, 너무 힘들어. 아. 응. 굴소스 파스타입니다.
짠! <laughs> 하다 보니까 양이 되게 많아졌어요.
너 팔로워 몇이야? 나 한 사백 명쯤 될걸? 헐, 오백 명? 뭐? 예쁘고 귀여운 고양이들. 난 고양이가 좋아. 냥냥, 냥이와 한 컷.
우와, 고양이보다 님이 더 귀여워요.
아빠리.
너무 피곤해요. 일어나기가 싫어. 댄스 포스터인데 친구가 준 거예요. 그래서 옷장 옆에 붙여놨습니다. 그리고 엽서들 붙여놓은 거. 기본 티셔츠에다가 그냥 청바지를 입어봤어요. 그리고 이 가방은 인스타에서 샀던 가방인데 오늘은 그냥 이걸 메고 가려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가볼게요. 신발. 바지. 괜찮은 것 같아요. 짠! 오늘 네일 한 거를 보여드릴게요. 오늘 네일을 했어요. 괜찮죠? <laughs> 짠! 이렇게. 오랜만에 네일을 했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했어요. 반년만? 아니, 아닌가? 삼 개월 만인가? 이 회색이 실버가 포인트예요. 요렇게. 줄넘기 하러 왔어요. 진짜 우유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떡해. 진짜 저번에도 터져가지고 뻥 소리가 나는 거예요, 전자레인지에서. 그랬는데 여기 다 튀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다 치웠었는데 오늘은 다행히 여기에만 딱 흘렸네요. 아이고. 녹차 라떼. 오, 흘릴 뻔했어. 녹차 라떼를 했어요. 오늘은 단어를 외울 건데요. 벌써 이십팔 일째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세 개씩 외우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하면은 끝입니다. 이 회독을 이제 완료하는 거예요. 떨려요. 네 시 이십사 분이네요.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좀 놀았고요. 아까 공차를 시켜가지고 공차를 마시고 있습니다. 어제 단어를 외운다 했잖아요. 근데 제가 이십팔 일까지만 외우고 못 외웠어요. 이십구 일이랑 삼십 일 거를. 그래서 지금 외우려고요. 오늘 그래서 완전히 단어장을 끝낼 계획입니다. 근데 제가 하루에 세 개를 외운다 했잖아요. 그리고 그 외운 거를 그 다음날에 또 복습을 한번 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제 이 회독이 완전히 끝나는 거는 내일이 될 것 같아요. 어제 뭐 했지 내가? 어제 내가 뭐 했지? 기억이 안 나네. 어제 그 발표를 하고 아빠가 팥빙수를 사와서 팥빙수를 먹고 송편을 먹다가 소파에서 잠들었어요. 크크크.
지금은 네 시 삼십팔 분이네요. 새벽이고요. 자야 하는데 영상들을 보다가 아직 못 잤습니다. 근데 별로 안 졸려요. 그래가지고 잠이 오면은 자야겠어요. 그리고 영어 단어는 오늘 다 외웠습니다. 오늘? 아, 어제 다 외웠고요. 이제 오늘 복습까지 하면은 이 회도 끝입니다. 그러면 저는 영상들을 마저 보다가 자러 갈게요. 안녕. 추석. 굴소스 파스타. Peaches. Grape. 누가 불러올게.
이거 저 산악회 아저씨들이 부른 거 아니야?
아니, 원고.